오늘은 우리 저숙 전입니다. 오늘 도현 16일이지?
네.
오늘 아빠하고 한강이 어디야 여기?
한강 레저스포츠.
한강 레저 스포츠. 여기 오늘 여기 한강 레저 스포츠고요. 우리는 우리 아들하고 저하고 같이 이렇게 오늘 이렇게 묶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앞으로 차기 여기 한강 레저 대표 운영해 갔었는 김도현 차기 대표입니다. 김도현 대표 맞죠? 아니야? 앞으로 우리 김도현이가 여기서 운영할 거고요. 항상 우리 대양목재 유튜브 구독자분께서 연휴 잘 보내시고요. 우리 여기가 드디어 불꽃축제합니다. 불꽃축제. 여기에서 바로 앞에 불꽃축제고 10월 5일입니다. 10월 5일. 10월 5일 우리 대양목재 유튜브 구독자분 몇 분 우리가 초청해서 내가 불꽃 무료로 해드리랍니다. 무료로 하려고 하고 혹시 10월 5일입니다. 8월 말일까지 좋은 글과 좋은 댓글 열심히 다는 사람에서 제가 불꽃축제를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한강레저스포츠 여의도입니다. 여기에 불꽃 보고요. 여기에도 좋습니다. 와, 여기에도 이렇게 수영장도 있습니다. 제 나이가 50 넘었습니다. 50 넘었고요. 여기에다 불꽃 축제하고 하기 때문에 우리 한강레저 스포츠나 대양목재 유튜브 구독자분께서 내가 무료로 초대를 해서 추첨해서, 그죠?
밤하늘에서 오래 춤도 걷는 그저 yeah.
9월 말에 추첨해서 여기에 불꽃 축제를 내가 모시겠습니다.
영원한 가득 속 탐나는 당신을 어머해줘 hey.
좋은 글과 좋은 댓글 해주시고요. 항상 구독 꾹꾹 잘 부탁합니다.
옛 날씨와 같은 느낌이에요. 너와 함께 살아요. 서울의 사랑, 영화 속에 보이는 그렇게 아주 어려운 서울의 사랑, 밤하늘에 빼내는 스타일 말춤.
항상 대양목재 유튜브 구독 꾹꾹 부탁합니다.